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말굽버섯 주문이 들어와서 따라왔습니다. 여기 이제 홍천 해발 700m 되는데요. 저 산은 한 1000m? 그래서 이제 저 너머에서 그 말굽버섯 따면서 그 700에서 1000m 사이 산 골짜기 식물은 뭐가 나왔는지 소개해 드릴게요.
벌깨덩굴, 이거 식용 가능합니다. 여러분들 잎 한두 개짜리 달래가 뭐라 그랬죠? 그냥 달래. 우리가 흔히 아는 달래는 산에도 살고 들에도 사는데 그게 산달래예요. 이 달래 덩이는 그냥 하얀 덩이가 아니고 뭐 포로 저렇게 꼭 쌓여 있는 것 같아요.
여러분들 저 멀리 봉우리 끝까지 가서 그 아래 골짜기 저 이제 동쪽으로, 서쪽에서 동쪽으로 뻗은 골짜기인데요. 산속 골짜기 어떤 식물이 나와 있는지 찾아볼게요. 여러분들 어느 게 말굽버섯이고 어느 게 잔나비 불로초일까요? 저 균열이 간 왼쪽이 잔나비 불로초, 균열이 없는 게 말굽버섯. 말굽버섯은 제가 수천 개 봤는데 가표면에 균열이 간 거는 한 번도 못 봤어요. 또 말굽버섯인데요. 아까 가표면에 균열이 없다 그랬잖아요. 이제 두 번째 특징은 이런 동심상에 고리 홈이 있어요. 홈은 이게 이제 새로운 조직이 자랄 때 살짝 덮으면서 이렇게 홈이 생겨요. 그런데 얘를 잘라보면은 이렇게 누런색이에요. 누런색. 아까 소개한 잔나비 불로초는 초콜릿색. 그렇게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.
말굽버섯 두 개가 그래도 괜찮은 게 붙어 있네요. 말굽버섯은 질병 예방용으로 아주 괜찮습니다. 드디어 말굽버섯 산행을 마치고 아까 말한 맨 암막에 도착했어요. 이제 이 서쪽에서 지금 보이는 쪽이 이제 동쪽인데요. 그럼 이쪽이 정북을 바라보고 있죠. 아무튼 음지 골짜기인데, 이제 골짜기로 하산하면서 어떤 식물이 보이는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. 여기가 해발 한 900 될 것 같아요. 황새냉이 군락이 있어요. 이게 이제 저지대에서 많이 보이기에 낮은 지대 식물인 줄 착각하는데 이게 하여튼 고지대까지 있어요. 더 높은 데는 아까 말했지만 꽃 황새냉이. 먹어보니까 괜찮아요, 맛이. 생식도 가능하고요. 그리고 이제 이게 무슨 개불주머니인지는 모르겠어요. 산 개불주머니인가? 산 개불주머니도 거의 전호, 기름나물 거의 비슷해요. 그래서 이제 개불주머니가 현호색 속이다 보니까는 약간 좀 결각 주변부가 동그란 느낌이 있어요. 그리고 물론 이건 안 그렇네요. 아니면은 꽃대가 같이 올라온다는 거. 그리고 자루가 잎자루나 이제 본대가 저렇게 적갈색 색이 난다는 거.
드디어 는쟁이냉이가 나왔습니다. 는쟁이가 어릴 때는 결각 없이 그냥 동그란데요. 커지면서 결각이 얘도 심해져요. 저 결각상의 새끼 잎도 많이 생기고요. 얘가 진짜 유럽 나도냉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. <laughs> 일단 뭐 맛으로는 유럽 나도냉이는 그 쓴맛이 씹고 나자마자 계속 후회하는 맛이고요. 얘는 쓰고 겨자맛, 뭐 그래서 약간 특이하다 그런 느낌. 야, 나 다니면서 이렇게 많은 군락지는 처음 봅니다. 는쟁이냉이 대단하다. 야, 미치광이 풀이 벌써 많이 자랐네요. 뭐 저지대는 언제 활짝 폈겠는데요. 오, 제가 지금 처음 뽑아보거든요. 단풍마 같은 뿌리고요. 얘는 입에 이렇게 자주색이 돌아요. 지금 많이 없어졌는데, 그리고 저 자주색 꽃이 대가 올라오면 또 꽃이 일찍 피고요.
여러분들 이게 맹독은 아닐지언정 강독은 될 거예요. 뭐 소가 미쳐서 날뛴다니까. 아무튼 조심하세요.